소요리문답 이십일 문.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구속자는 누구입니까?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의 유일한 구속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어 영원토록 한 인격 안에 구별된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멘.